여러분들, 어? 여기 갇혔어요. 우리 할머니가 같이 풀었던 거. 열어볼게요. 안 열려요. 네요. 일단은 문제를 볼게요. 일단 연필을 잡았어요. 문제가 있을지도 있어요. 아, 여기 뭐가 문제가 흰색이 보이네요. 한번 봐봅시다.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혼란 때문에 열어볼게요. 제가 여기에 흰색 보니까 아, 뭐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열어볼게요. 문제가 있어. 걔는 문제가 있는지 바보 책 만들기. 음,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거를. 문제. 근데 겨울왕국 엘사. 제가 읽어드릴게요. 문제와 겨, 문제는 겨울왕국. 엘사 동생은 이름이 뭘까요? 제가, 제가 겨울왕국 많이 계속 봤죠. 음, 엘사 동생은 누구라고? 그래, 안나죠. 안나를 한번 해볼게요. 안나. 이걸로 뭐지? 여러분들, 제가 문제를 풀었죠? 풀었는데 뒤에가 뭐 써있네요? 피아노를 열어봐 라고 써있네요. 열어 라고 말했습니다. 한번 무서워. 한번 여기 피아노 피아노 안에 뭐가 있을까요? 으, 무서워. 깜짝아. 이거는 오, 깜짝 놀랐어. 음, 힌트. 문힌트가 있네요. 열려라 참깨! 네, 이거, 이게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하나씩. 열려라 참깨! 이렇게 했는데 안 열려. 열려라. 열려라 참깨! 한번 열어볼게요. 잠깐만. 어.
어, 했습니다.
얼른 좀 먹어.
오늘 방탈출 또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얼른 와.
내일은 만나요. 안녕.
야, 내일 만나요 그래.